기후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일까요? 기후운동가 로렌츠 발터트. 로렌츠 발터트는 기후운동가이다. 그러나 그는 세상을 구원해야 한다거나 모든 그리스도인은 정치적으로 녹색이어야만 한다고 믿는 사람에 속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특히 신자들과 교회가 책임을 질 것을 촉구한다. 로렌츠 발터트는 자신이 기억할 수 있을 때부터 세상을 더 좋게 만들고 싶은 열망을 느꼈다. 그래서 그는 예를 들어 실업이나 빈곤과 같은 문제들을 해결하는 일에 투신하고 싶었다. 효과적으로 일에 착수하기 위해서는 먼저 세상을 이해해야 했다. 그래서 그는 경제학을 공부하기로 했다. 의미 있는 직업을 찾아서. 학사 학위를 마친 후 로렌츠는 경제적 직관은 충분히 습득했다고 느꼈다. 공부하는 동안 그는 항상 이론보다 데이터에 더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통계학으로 석사를 하려고 했다. 하지만 3년 후 그는 먼저 세상을 개선하기 위한 무언가를 배우고 싶었다. 그래서 저는 졸업 전에 gap year를 가졌고 그중 절반은 아프리카에서 보냈습니다. 남아프리카와 케냐에서 그는 빈민가의 빈곤과 싸우는 NGO에서 일했다. 현재 그는 전력 시장을 위한 AI 모델을 구축하고 있다. 우리 회사는 말하자면 재생에너지 교환소와 같은 것이에요. 예를 들어 태양광 발전소가 단기적으로 예상보다 많은 전력을 생산한다면 이를 우리에게 판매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교환소가 많을수록 무언가 교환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 경우에는 재생 가능한 전력 생산자들에게 더 좋은 거죠. 나침반으로서의 믿음. 로렌츠에게 기후보호는 그의 신앙과 많은 관련이 있다. 창조세계를 보존하는 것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첫 번째 임무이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처를 짓밟으면서 창조주를 멸시합니다. 이것은 예를 들어 생물 다양성의 급격한 감소와 산업적 육류 생산에서 나타난다고 그는 말한다. 로렌츠는 이웃사랑의 계명 역시 침해된 것으로 본다. 그는 전 세계 인구와 비교할 때 우리 스위스인이 케이크에서 훨씬 더 큰 몫을 차지하고 있으며 수십 년 동안 그렇게 해왔다고 강조한다. 이는 우리가 과도한 양의 자원을 사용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특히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물질주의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배기가스와 자원을 더 주의 깊게 관리하지 않으면 세계 다른 지역의 사람들이나 미래 세대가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이는 더 이상 이웃사랑과 별로 연관이 없을 것이라고 로렌츠는 생각한다.
특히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특권을 누리는 사람 중 하나라는 사실을 주목한다면 말입니다. 불행하게도 현 상태에서 혜택을 누리는 강력한 기업과 개인이 많이 있으며 지금 여기에 있는 우리도 크게 다르지 않다. 그러므로 사슬의 시작 부분에는 또한 인간의 이기주의가 있다고 그는 말한다. 기독교 기후 행동과 함께 다리를 놓다. 로렌츠는 사람들이 보통 기후를 주제로 이야기하다가 신앙이라는 주제로 넘어갈 때가 많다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라고 말한다. 기후위기는 많은 사람을 자극합니다. 많은 사람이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겐 희망의 이유가 있습니다. 기독교 기후행동의 회원인 로렌츠는 자원봉사를 하고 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기후운동과 교회 사이의 연결고리로 봅니다. 한편으로 그는 복음의 희망이 기후운동 안으로 들어와야 한다고 믿는다. 왜냐하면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패널 보고서를 연구하다 보면 누구나 금방 우울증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그는 교회가 기후변화에 대처하지 않으면 사회와의 연대를 잃게 된다고도 믿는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기회를 잃어버리죠. 따라서 기독교 기후 행동은 예를 들어 교회들이 기후와 신앙이라는 주제로 예배를 기획하는 것을 돕거나 기후 재난과 관련된 기도 시간을 조직하기도 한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걱정과 두려움을 하나님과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공동체로 부름을 받았다. 행위인가 은혜인가. 그러나 로렌츠는 또한 이 주제 안에서 길을 잃을 위험도 있음을 알고 있다. 저는 기후보호가 대체 종교가 되어서 불건전한 길로 들어설 수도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물질주의와 이기주의도 그에 못지않게 해롭지요. 로렌츠는 또 은혜의 중요성과 예수님만이 세상의 구세주이심을 알고 있다. 우리가 세상을 구할 수 없다는 것은 저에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주장을 이용하여 피조물 보존에 대한 책임을 거부하려는 사람은 누구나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것이라고 그는 말한다. 왜냐하면 야고보서에서 말한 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기 때문이다. 요컨대 하나님은 구원자이시다. 기후 문제는 물론 세계의 유일한 문제는 아니지만 다른 문제와 비교할 때 우리는 직접적으로 그 문제의 한 부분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사람은 죄인이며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우리는 하나님께 상관없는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고 구속하고 치유하기를 원하신다. 로렌츠는 창조와 관련해서도 같은 상황을 본다.
모든 사람 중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창조세계를 다루는 데 있어서 우리의 실패를 인정하는 것이 가장 쉬운 사람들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삶의 수많은 다른 영역에서 이미 그렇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잘못을 전가하면서 우리에게서 주의를 돌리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서 자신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인간이 결함이 있는 존재로 인식되고 하나님이 구원자로 인정된다면 당연히 하나님께 도움과 용서를 구해야 한다. 특히 기후위기의 상황에서도 말이다. 그러면 그 도움과 용서가 반드시 찾아올 것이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